교회 가라고 늘 그러는데, 이거는 빵, 그리고 이거는 양말. 이거는 저기 수면 양말이야. 이렇게 색, 라면하고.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노숙 생활은 정말로 어려운 생활입니다. 이 생활을 청산해야 되겠는데 어떻게든 생활이 됩니다. 예수를 믿으시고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인생 역전됩니다. 인생 반도가 됩니다. 역전 인생을 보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해주셔서 가까운 교회 가서 목사님 소리 듣고 배우고 깨달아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미국에 친구들 가는 귀한 복도 누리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풍성한 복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가세요. <laughs> 제가 늘 그런 얘기하고 다니잖아요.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예요. 응? 예수 믿고 구원받고 약속했어요. 응? 주일날은 가까운 교회 가세요. 약속했어요? <laughs> 대답.